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에이! 이야, 날씨 진짜 좋다. 오늘도 예수님 모시고 천국행 여행을 떠나볼까? 예수님! 예수님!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우리 하늘이가 나를 불렀구나.
네, 예수님! 예수님은 제게 가장 소중한 분이세요. 예수님, 저와는 함께 해주세요. 어서 출발해요, 예수님. 운전은 제가 할게요. 예수님, 이제 출발해요. 출발!
We are light. Tell you the truth.
하나님 안녕? 공부는 잘 돼가?
당연히 잘 되지. 근데 너는 고3인데 공부 안 해?
공부? 공부하고 있어. 근데 세상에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문제야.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답답한 소리 하고 있네. 하늘아, 스카이대를 들어가고 나서도 늦지 않아. 공부도 다 때가 있는 법이야.
맞아. 사실 요새 성적이 안 올라서 좀 힘들어.
걱정하지 마. 내가 도와줄게.
정말?
기도를 되면 잘할 수 있어.
아니 하늘아, 공부도 좋지만 기도를 해야지.
예수님, 지금 공부할 시간도 없는데 기도할 시간이 어디 있어요? 전 그러시면 예수님이 저 대신 기도 좀 해주세요. 그럼 되죠? 기도할 시간이 어디 있어?
넌 글렀어. 야! 똑바로 하라고! 이 자식아!
내가 생애 처음으로 100점을 맞다니. 와.
봐봐, 너 같은 바보도 공부하면 돼.
맞아, 정말 고마워. 아, 나 이제 곧 있으면 수능이란 말이야.
그거 포기한 거 아니었어?
아, 수능 왜 포기해. 빨리 공부하러 가자. 빨리 가자. 아, 우리 어디 갈래?
어디 갈까?
아, 오!
맨날 배고파.
오! 야, 쟤 하늘이 아니야?
오!
야, 이하늘이!
오! 야!
와, 이게 얼마만이야? 다들 잘 지냈어?
너무 잘 지냈지?
야, 근데 너는 어떻게 커가면 커갈수록 너네 엄마랑 똑같이 휘냐?
뭔 소리야? 그나저나 너 요즘에 공부만 한다더니 너무 마른 거 아니야? 어?
그런가? 요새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긴 했거든.
야, 우리 오랜만에 만난 게 운동하러 가자.
오, 운동 좋다. 근데 요새 뭐 할 게 있어? 운동?
야, 탁구!
오! 오! 우와! Let's get it! 아, 가자, 가자.
야, 역시 우리 실력 안 좋구만. 자, 야, 탁구는 우리가 이겼으니까 너네 쏘고 2차는 어디 갈래?
2차? 어디가 좋을까?
노래방 갈까?
아,
아.
요, 아, 시, 에, 서 있는 해, 예, 내 맘대로 색칠해. 어떤 색칠할지 고민돼. 친구가 선전해. 오케이, 해. 네가 부른 대로 오늘 하루를 살아보자. 그대로 검은색 해보는 눈 마, 나도 너나들 붓으로 때려.
나에게 친구 같은 형제를 거친 파도
이야, 스트레스가 아주 팍팍 풀린다. 역시 인생은 충동되면 시체지.
멋있어, 멋있어.
인생은 짧고 우정은 시원하다.
맞아, 맞아, 맞아.
공부 뭐야, 공부.
아, 공부는 무슨 공부야. 예진아, 안녕?
아, 뭐야, 찐따같이 생긴 거.
조용히 해. 진짜 맞잖아. 예진아, 나의 마음을 받아줘.
진짜 예쁜 건 알아가지고. 그래?
오, 우리 오늘부터 1일이다.
그래?
와, 이런 게 돈맛이구나.
돈맛 어때?
와, 장난 아닌데요?
근데 이 돈맛을 한번 들리면 끊기 어려울 텐데.
황 회장님, 저 꼭 성공하고 싶어요. 제 마음에 첫 자리를 드릴 테니까 저 꼭 좀 도와주세요.
성공. 마음의 첫 자리라.
당연하죠.
이거 한번 생각 한번 해봐야겠네. 어때, 상회장?
이 세상에 이 돈으로 안 되는 건 없죠. 갑시다, 첫 자리로.
가죠. 나와 아이유.
준비됐어? 안녕하세요, 언니 오빠들. 저는 여러분의 영원한 하임TV의 하임입니다. 하임TV가 100만 구독을 달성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여러분 덕분입니다. 100만이니까 매운맛 5단계 마라탕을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만이니까 10그릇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구독자가 1, 10, 100, 1000, 10만, 100만? 10그릇? 와, 하영TV 대박이다. 근데 유튜브에 하영TV 말고도 볼 게 많네. 나도 이참에 유튜브 다니면서 돈이나 벌까?
그치? 유튜브 장난 아니지? 근데 이거 뭐야?
이거 내 마음의 핸들.
마음의 핸들?
응.
유튜브 각이다. 이거 내가 잡아도 되지?
어. 이야.
나 이러다 1000만 되는 거 아니야?
얘들아, 가지마. 너희들이 나의 전부란 말이야. 얘들아, 얘들아. 예수님 어디 계시지? 예수님이 돌아간 줄도 모르고 세상에 빠져 있었구나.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예수님, 무슨 예수님? 네가 버렸잖아.
예수님!
시끄러! 너 죽어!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감히 너가? 그럼 네가 대신 받아!
예수님, 죄송해요. 예수님, 죄송해요. 예수님보다 좋은 대학이 먼저였고, 예수님보다 친구들과 타인에게 사로잡혀서 예수님을 온전히 제 마음속에 모시지 못했어요. 예수님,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괜찮다. 괜찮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 괜찮다. 내가 너를 위하여 저 십자가에서 대신 죄를 지었노라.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일어나거라, 힘을 내거라. 내가 언제 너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란다.
예수님, 이제 여기 앉으세요. 그리고 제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예수님, 잘 부탁드립니다.
염려 마라. 내가 하늘나라 내비게이션 아니니.
예수님, 잠시만요. 제 친구들도 데려가고 싶어요. 얘들아, 어서와! 얼른 얼른! 여러분, 여러분도 마음속에 예수님 꼭 모시고 끝까지 승리하시길 소망합니다.